보쉬 정품 사 인치 핸드 그라인더 지더블유에스 칠백오십 대시 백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강력한 칠백오십 와트 모터를 탑재해 금속, 목재, 콘크리트 가공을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. 크기는 백이십 곱하기 삼백육십 곱하기 백십육 밀리미터로 컴팩트하면서도 안정적인 무게 이천사백육십육 그램을 자랑해요. 특히 인체공학적 설계 덕분에 장시간 작업에도 손의 피로가 적고 과열 방지 기능이 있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디스크와 호환되어 절단, 연마 등 여러 작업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다목적 공구죠. 다만 작동 시 소음과 진동이 다소 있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. 그라인더 특성상 먼지도 많이 발생하니 작업 전에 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 제품은 전문가와 디아이와이 사용자 모두에게 적합하며 보쉬의 신뢰성을 믿고 선택할 만한 가치가 충분합니다. 구독자 여러분도 한번 고려해보세요.